자, 하고 여러분 이제 부활과 영광의 몸, 성령과 부활에 대한 두 번째 주제, 두 번째 강의를 저희가 해볼 텐데요. 자, 두 번째 강의의 첫 번째 부분은 부활과 영광의 몸이라는 겁니다. 자, 부활을 경험한 부활의 몸은 어떤 모습일까? 자, 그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영광이라고 하는 거죠. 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는 성도들이 미래에 육체의 사망을 극복하고 그리스도와 영원히 함께 살 수 있기 위한 영광의 몸을 덧입는 것, 영광의 몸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 바로 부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성도들에게 제시해준 구원의 가장 궁극적인 소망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영생을 하기 위해서는 부활의 몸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바울이 부활의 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자, 빌립보서 3장입니다. 빌립보서 3장이 보게 되면 바울이 여기서 부활의 몸에 대한 내용을 몇 가지 중요한 정보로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바울은 먼저 빌립보서 3장 4절 6절에서 회심하기 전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회심하기 전 자신은 악당의 삶을 사는 것도 아니고 죄인의 삶을 사는 것도 아니고 율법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지파, 첫 번째 왕인 사울이 여기서 나왔죠. 그리고 히브리인들 중에 히브리인이다. 이 말은 디아스포라에 사는 유대인들 중에서 전통적인 유대교의 어떤 전통을, 그 다음에 신앙을 잘 지키면서 살았다는 뜻이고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다. 바리새인이었다라는 뜻이죠. 자기가 바리새인으로 훈련받았는데 율법의 의로는 아무런 흠이 없었다. 즉 바리새인들의 관점에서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의로운 요구들을, 계명들을 다 지켰다. 그리고 교회를 핍박할 정도로 율법에 자기는 열심히 있었다라는 거죠. 교회를 핍박하려고 했던 이유가 성도들이 단순히 미워서가 아니라 성도들이 자신이 과거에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성도들이 율법을 파괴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을 파괴하는 것처럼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핍박했던 것이요. 그런데 바울은 어느 순간 회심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요. 그러면서 바울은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율법이 자기에게 최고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을 앞에서, 지식의 빛 아래서 율법을 보니까 율법의 가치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과거 자기가 이렇게 율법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았던 것이 전혀 무가치했다라고 바울은 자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과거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유대인 전통들, 율법 앞에서 완전한 삶 이런 것들을 배설물로, 똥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자, 이 사실은 부활한 예수와의 만남은 바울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패러다임 체인저였다라는 겁니다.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패러다임 체인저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활한 예수의 만남은 바울에게 사명을 주었지요. 사명 혹은 소명, 이방인들의 사도가 되라는 소명을 주었고, 그 다음에 그로 하여금 유대인, 바리새적 유대교에서 메시아적 유대교로 회심하게 되는 이 두 가지 효과를 그에게 가져왔다라는 거죠. 바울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는 패러다임 체인저였고, 그 다음에 이방인 사도로서의 사명과 소명을 그에게 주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곧이어 바울은 회심 이후에 이제 자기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에 동참하기 위해서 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이제 회심 이후에 자신의 사명과 소명 속에서 예수를 섬기면서 살아가는데 자신의 인생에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생겼는데, 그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해보고 싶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를 알고 예수 안에서 발견되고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자 하는 것, 예수의 죽음에 동참하여 예수의 부활을 직접 경험하고자 하는 것을 자신의 인생의 목표로 설정을 하고 그게 바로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다라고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3장 20절 21절을 보게 되면 재밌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이 재림할 때 자신의 영광스러운 몸처럼 성도들의 몸도 영광스럽게 변화해 줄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경험할 그의 영광스러운 몸, 이 영광스러움을 몸을 가지게 될 부활에 대해서 바울이 빌립보서 3장 21절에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심 전에 자신의 삶에서 회심으로, 회심 이후에 자신의 인생의 목표, 그 다음에 그 인생의 목표가 뭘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빌립보서 3장에서 자신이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부활에 대해서, 자, 미래에 속한 부활의 변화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미 완전하여졌다 함도 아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에 의하여 붙잡힌 바 된 그것, 부활이죠. 사망을 극복한 영원한 생명을 붙잡기 위하여 힘써 수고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아요. 바울은 이미 예수를 믿고 예수와 함께 연합하여 죽고 부활을 했어요. 영적인 부활을 경험을 했어요. 그렇지만 육체의 부활은, 영광의 몸을 덧입는 사건은 미래에 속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아직 완전하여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미 얻은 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미 자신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영원한 부활의 몸, 영원한 부활은, 영생의 부활은 미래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신은 아직 완전해지지 않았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 부활의 변화를 경험하기 위해서 자신은 현재 힘써 수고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부활도 올 것이야. 나는 아무 때나 살아도 돼. 이런 태도가 아니라 힘써 열심히 수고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의 영적인 몸에 따른 변화로서의 부활, 그리고 그 부활의 몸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활. 자, 부활의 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부활의 몸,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부활의 몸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부활의 몸의 본질에 대해서 가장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의 영적인 몸, 즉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은 영광이지요. 하늘에 속한 영광을 소유한 그리스도의 영적인 몸에 따른이 아니라 따른이죠. 따른 변화. 그리스도의 영적인 몸, 부활의 몸에, 그리스도의 영적인 몸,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의 몸에 따른 변화를 경험한 몸이 바로 부활의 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고린도 교회는 교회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성령의 은사를 강하게 체험한 교회입니다. 수많은 은사들을 체험을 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는 이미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극단적인 성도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종말론을 이미 성취된 종말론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이미 성취된 종말론을 주장했던 성도들은 스스로를 신령한 사람들이라고 칭하면서 육체를 경시하는 경향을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헬라인들이 에테르, 인간의 몸이 공기, 물, 흙의 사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람이 죽으면 이 무거운 요소는 이게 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이게 인간의 영혼을 구성을 하는데 사람이 죽으면 인간의 몸은 썩어 없어져 버릴 것이고 이것이 상승하여서 영혼이 상승하여서 별이 되고 신이 된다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헬라인들은 몸을, 육체를 경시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헬라인들이었죠. 그래서 비록 바울의 복음을 믿고 회심을 하였지만 육체를 경시하고 자신들은 신령한 사람, 이미 영혼이 신이 된 사람들로 자신들을 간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부작용은 무엇이었냐면 육체를 경시하다 보니까 육체를 경시하고 멸시하다 보니까 자신들의 육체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육체로 어떤 죄, 어떤 비윤리적인 삶을 살든지 간에 자신의 영혼과는 전혀 무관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의 앞으로의 미래와 자신이 육체를 통해서 행하는 삶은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육체를 통해서 주를 섬겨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에 행하는 것들이 다 주님에게 대한 우리의 섬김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육체로 죄를 지으면 주님께 죄를 짓게 된다. 그리고 우리는 육체를 통해서 주의 부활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영혼이, 우리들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만큼 우리들의 몸도 깨끗해져야 되고, 몸을 통해서도 주님을 섬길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구원의 가장 핵심인 부활을 경험하는 대상은 몸이다라는 거예요. 이만큼 몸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주의 부활을 경험해야 할 대상으로서의 육체의 중요성에 대해서 바울은 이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자세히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5장에 대한 부분을 제가 언급을 할 텐데요. 바울은 먼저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500여 명의 형제자매들이 증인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목격을 했고 자신도 부활을 목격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바울은 이 부활의 증인들에 대해서 언급한 이후에 고린도 교인들의 부활에 대한 의심을 도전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부활은 이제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몸은 죽어버릴 거지만 우리들의 영혼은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에 몸의 부활이 왜 필요하냐라는 거예요. 몸은 부정적인 것이고 우리는 몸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부활이 없으면 예수도 살지 못했고 예수가 부활하지 못했으면 고린도 교인들의 믿음도 헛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도들의 믿음은 부활하신 예수에 대한, 부활한 예수에 대한 믿음의 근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활이 존재하지 않았으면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했고 따라서 부활한 예수에 근거한 성도들의 믿음도 거짓된 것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부활의 몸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5장 35, 57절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자, 먼저 바울은 씨앗의 비유를 이야기를 해요. 작은 씨앗이 땅에 들어가서 심기우면 나중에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도 열려요. 자, 이게 뭐예요? 작은 씨앗이 땅에서 심겼다. 이게 뭐예요? 인간의 육체가 죽고 땅에 심겼다라는 거죠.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죠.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씨앗에서 꽃이 피듯이 영광스러운 몸이 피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부활의 몸과 인간의 원래 가졌던 자연적인 몸 간에는 연속성과 비연속성이 있어요.
씨앗에서 꽃과 열매가 피어나듯이 연속성이죠. 그런데 이 죽은 몸에서 부활의 몸이 나와요. 연속성이에요. 그런데 열매는, 꽃은 씨앗하고 완전히 달라요. 마찬가지로 부활의 몸도 죽었던 몸과 완전히 다른 것일 것이다. 그래서 연속성과 비연속성을 우리의 몸과 부활의 몸은 가지게 된다. 그 다음에 바울은 또 땅에 속한 육체가 있고 하늘에 속한 육체가 있다라고 해요. 땅에 속한 육체는 뭐 풀, 뭐 인간의 몸 그런 거지만 하늘에 속한 육체는 별, 달, 해 이런 거. 마찬가지로 땅에 속한 영광이 있고 하늘에 속한 영광이 있다. 그런데 부활 이후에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몸, 이 몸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진 영적인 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진 영적인 몸이 바로 부활의 몸이다라는 거예요. 네? 영광. 자, 영광의 몸의 청사진이 됩니다. 무엇이요? 새 아담 예수의 영광의 부활의 몸. 예수님이 부활의 몸으로 등장했을 때 거기 영광이 있었죠? 이 몸이 청사진이 되는 거예요. 이걸 모델로 해서 우리들의 부활의 몸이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게 되는 사건은 재림의 때에 눈 깜짝할 사이에 발생하는 변화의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는 순간 눈 깜짝하는 순간에 탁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마지막 원수인 사망이 극복이 되는 거죠. 죽음이 항상 마지막 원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울은 또 썩어지는 것들이 썩지 않는 것들에 의해서 삼켜버리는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썩어져 버리는 것이 썩지 않는 것에 의해서 삼켜져 버린다. 그래서 우리의 죽은 몸이 죽지 않는 영광의 하나님의 영광에 의해서 삼켜져 버리고 변화돼 버린다는 거예요. 자, 저도 뭐 경험을 해보지 못했어요. 부활을 아직. 자, 이제 그래서 뭐 저도 뭐 자세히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해줄 수 없는데 바울은 그냥 이렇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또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부활의 능력인 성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고린도전서 15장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의 몸에 대한 가장 자세한 설명을 제시하는 곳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서 바울이 이런 말을 해요. 첫사람 아담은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지만 마지막 아담 예수는 생명을 주는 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생명을 주는 영. 창세기에서 생명을 주는 영은 하나님의 영이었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입에서 훅 나간 영이 아담의 코에 들어가서 생명을 주었어요. 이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성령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마지막 아담이 생명을 주는 영이다라고 하잖아요. 이 말은 성령이 바로 마지막 아담 예수다라는 거예요. 마치 예수와 성령이 동일시되고 있죠.
자, 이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성령이 예수의 영이 됩니다. 그죠? 하나님의 영이었는데 예수의 영이 돼요. 부활한 이후에, 예수님이 부활한 이후에. 그래서 성령이 예수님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은 부활한 예수의 임재를 의미해요. 예수님이 하늘에 있지만 이 땅에서 부활한 예수의 임재를 성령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한 예수의 사역을 성령께서 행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성도들은 부활한 예수를 경험하고 부활한 예수의 사역을 성령을 통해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굉장히 재밌는 삼위일체론적인 논리가 여기서 등장을 하고 있어요. 예수가 생명을 주는 영, 성령이 되었다. 동일시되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3장 6절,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면은 성령이 생명을 주는 영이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성령이 생명을 주는 영이고 이 성령과 예수가 동일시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바울이 언급하는 부활의 능력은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4절, 그리고 로마서 8장 9절 11절, 그리고 부활한 예수가 행사하는 능력도, 부활한 예수가 행사하는 능력도 바로 성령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인 동시에 이제 부활한 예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약 성서를 읽다가 바울을 읽다가 능력, 하나님의 능력, 예수의 능력이 나오면 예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은 성령을 통해서 역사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령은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어서 회심을 가능하게 하지만 동시에 육적으로 죽어 있는 자들의 몸을 살려서 부활을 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부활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성도들의 경험에서 예수의 구원 사역의 효과는 예수의 영인 성령을 통해서 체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제가 누리는 모든 중생, 회심, 은혜, 감동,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칭의 뭐 이런 것들은 다 모두 예수의 영인 성령을 통해서 경험이 돼요. 왜? 예수님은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이제 하늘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그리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이 성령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으로서 우리 가운데 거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동시에 하늘 위에 계시면서 동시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체험상에서 예수 구원 사역의 모든 효과는 예수의 영인 성령을 통해서 체험이 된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사역은 뭐다? 네, 생명을 얻는 사역이다. 자, 생명을 얻는, 생명을 경험하는 사역이다. 자, 이 본문 로마서 8장 9절에서 11절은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이 중요한 본문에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성령을 따라 사는 자들은 부활을 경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그리스도의 임재를 의미하는 예수의 영입니다. 따라서 예수에게 속한 자들은 다 성령을 모시고 살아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에게 속했으면 여러분들은 성령을 모시고 살아요. 그리고 성령이 없는 자는 예수에게 속하지 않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은 예수의 죽은 몸에 생명을 주신 분이잖아요. 성령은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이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을 모시고 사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죽은 몸에 부활의 생명을 경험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안에 그 안에 이 성령은 뭐다? 성령의 보증금, 부활의 보증금이 된다라고 제가 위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성령을 따라 사는 자들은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죠. 그리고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삽니다. 따라서 우리가 성령을 모시고 성령을 따라 살면 성령이 허락하는 부활의 생명을 마지막에 경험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들이에요. 우리가. 이 말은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어요. 하나님의 유업을 물을 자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것이에요. 그죠? 영원해요. 근데 우리는 죽음에 의해서 죽어야 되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원한, 즉 영생을 누리는 영원한 자들이 돼야 돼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영광스러운 변화를 경험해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 영광스러운 변화가 뭐라고요? 바로 부활이다. 영광스러운 변화가 바로 우리의 죽을 몸이 부활의 생명의 몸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완전히 변했고 날마다 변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겉사람이 나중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덧입혀져서 영광스러운 변화를 경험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벌거벗은 채 발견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덧입혀진 채 발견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영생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물을 존재들이 될 것이다 라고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는 것도, 회심을 경험하는 것도, 그리스도에게 속하게 되는 것도, 그리스도의 부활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도, 그리스도의 모든 구원의 효과를 경험하는 것도 다 성령을 통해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마지막 결정판은 뭐다? 우리의 몸의 부활, 즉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의 몸이 덧입혀지고 변화되고 바뀌어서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존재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성령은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시작과 과정과 결정, 끝까지 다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하나님의 놀라우신 부활의 보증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번 강의도 감사했고요. 이제 과제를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저희가 줌 강의를 통해서 같이 한번 배운 것 논의하고 질문이 있으면 토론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